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영어 일 등급 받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어 독해 연습 사 강의 십 번 지문을 가지고서 문법을 간단히 살펴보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이 지문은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세 번째 줄에 보시면 he suggests 할 때 이 suggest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언급하다입니다. 그리고 that절이 목적어절이고 that이 접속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that절 속에서 지금 빨간 줄로 줄을 그어놨죠. Is felt to be symbolically appropriate. 자, 이 부분은 위에 적어놨는데 주어 다음에 feels 다음에 scent가 나오고 be symbolically appropriate. feel이 지각동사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입니다. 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뀐 게 지금 세 번째 줄에 있는 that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scent가 주어로 나오고 is felt to가 살아나죠. 이때 to가 to be symbolically appropriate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일곱째 줄에 보시면은 앞에 as we notice, as는 여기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far more strongly는 부사 strongly를 strongly의 비교급을 far가 수식하죠. 훨씬 더 강력하게 냄새를 인식한다죠. 그리고 뒤에 when 다음에 ing죠. 뭐 말 때죠. 처음에 그 냄새의 범위에 들어갈 때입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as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as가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줄 뒤에 보면 physical process, 신체적 과정인데 known이 피피죠. known as 뭐뭐로 알려진 olfactory adaptation, 후각의 적응 또는 피로로서 알려진 신체의 과정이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줄에 are used to 부정사죠. be used to 부정사. 동사하기 위해서 이용되답니다. 중요하죠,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문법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내용으로 들어가는데 이 지문은 미리 여러분한테 이야기하지만 완벽하게 여러분이 깔끔하게 이해가 되지가 않아요. 이해가 될 듯 말 듯한 정도로 아마 끝이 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원문을 앞뒤를 이 원래 뽑았는 원문을 앞뒤를 다 살펴보면 좀 더 이해가 되는데 요 지문 자체 가지고는 완벽하게 이해하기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여러분은 도전해 보십시오. 첫 번째 문장에 인류학 교수인 데이비드 교수는 주목을 합니다.
In different cultures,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scent, 냄새와 funeral, 장례식이나 rites of passage, 통과 의례와 같은 전환기 의식 사이에 빈번한 어떤 연관성을, 연관성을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장례식장 가면 향을 피우는 향냄새가 나죠. 엄숙한 분위기죠. 뭔가 그 냄새가 상징적인 의미를 나타내잖아요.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의미에서. 그 다음에 통과의례는 성년식이라든지 결혼식 같은 경우 있죠. 어떤 인생의 큰 전환기죠. 그게 부합되는 의식인데 거기에도 향긋한 냄새나 뭐 꽃냄새라든가 그 분위기에 맞는 좋은 냄새가 납니다. 이런 빈번한 연관성을 주목하고 있다, 주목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그 교수가 언급하기를 냄새는 어, 그 다음 줄에 보면 뒤에 when cooking smells입니다. 요리하는 냄새가 raw ingredient, 원재료를 음식으로 전환하는 것을 알려줄 때처럼 요리를 막 하고 있을 때 원래 그 요리하는 재료가 있죠. 그 재료가 요리 과정에서 음식으로 변하잖아요. 바뀌잖아요. 이런 걸 알려줄 때처럼 다른 유형의 물리적 전환에 물리적 전환을 너무나 빈번하고 빈번하게 수반하고 표시하기 때문에 물리적 전환의 원재료가 음식으로 바뀐다는 거. 물리적 전환 맞죠? 다른 유형의 물리적 전환을 너무나 빈번하게 수반하고 표시하기 때문에 이 냄새라는 것은 social transition, 사회적 전환의 그런 순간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적절하다고 느껴진다라고 언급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통과의례나 장례식 같은 경우는 사회적 전환의 어떤 순간에 대한 상징성이 그 냄새가 의미를 하는 거죠. 상징적으로 의미를 하는 거죠. 그죠? 물리적 전환 같은 경우는 원재료가 음식으로 바뀌는 거. 좀 이해됩니까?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은 이 독해가 조금 이해될 거예요. 자, while scents tend to escape space입니다. 냄새가 공간을 빠져나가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spread out of human control, 그러니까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퍼져나가는 경향이 있지만, 원래 냄새는 그렇잖아요. 막 떠돌아다니잖아. 그렇지만 그 냄새에 대한 우리가 겪는 경험은 빈번하게 전환적이랍니다. 전환적이다. 뭔가 바뀐다는 거예요.
뒤에 나오죠. 왜냐하면 우리가 냄새를 인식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렬하게 인식하기 때문에. 뭐 할 때? First entering their scent가 됐죠. 그 냄새가 나는 그 범위 안에 처음으로 딱 들어갈 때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가 냄새를 인식하기 때문에 전환적이라는, 전환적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학교에서 수업 마치고 집으로 갔어. 집에 문을 딱 여는 순간 어머님이 나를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 냄새가 나는 집이라는 범위 안에 딱 들어갔을 때 여러분은 훨씬 더 강력하게 그 냄새를 인식하게 되잖아요. 바깥과 집안 전환적이죠. 그죠? You smell, 여러분은 빵 굽는 냄새를 강하게 맡습니다. 뭐 할 때? 여러분이 집에 들어갈 때. 그러나 after a few minutes inside, 집안에서 몇 분을 보낸 후에는 you may no longer, 더 이상 냄새를 맡을 수가 없을 수도 있어. 그 빵 굽는 냄새를 심지어 with deliberate effort, 의도적인 노력을 해서라도 하더라도 그 빵 굽는 냄새를 그렇게 처음에 맡을 때보다 강하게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physical process, 신체적 과정입니다. olfactory adaptation이죠. 후각의 적응, 그 냄새에 후각이 적응하는 거지. 둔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로로 알려진 신체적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좋고 강한 냄새라도 한 곳에 오래 있으면 후각의 적응에 의해서 둔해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의도적인 노력을 기울이더라도 처음에 맡았던 그 냄새처럼 못 느끼는 거지. It takes an overwhelming smell to retain our notice입니다. After a period of constant exposure. 한동안의 지속적인 노출 후에 우리의 인식을 유지하는 하는 데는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의 지속적인 그 냄새에 대한 노출이 지난 후에 우리의 냄새에 대한 인식을 유지하는 데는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하다. 시간이 지나더라도 장소가 바뀌더라도 강렬하고 압도적인 냄새를 자기가 맡았다면 그게 뭐 한 달이 지나든 두 달이 지나든 그 과거에 그 냄새 맡았던 곳을 생각해 본다면 다시 그 냄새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Smells signal blank입니다. 냄새는 blank를 나타낸다, 알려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어, 변화에 사회적으로 변화의 중요한 그런 순간을 마크, 표시하는 데도 사용되잖아요. 사회의 중요한 변, 어, 사회적으로 중요한 변화의 순간 위에 나왔던 뭐였습니까? 통과 의례 같은 거 있죠? 또는 장례식 같은 거 있죠? 그건 이해되죠? 그럼 냄새는 뭐냐면 아까 위에 나왔던 그 원재료가 음식으로 바뀌는 그런 물리적 전환의 유형이죠.
물리적 전환의 유형. 그러면서도 상징적으로 또 그 사회적 전환의 순간에 상징적으로도 적절한 말이 그 세 번째 줄에 있었죠. 이런 걸 함축적으로 빈칸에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일 번. Adaptation in sensory perception over time. 시간이 지나가면서 감각의 인식에 대한 적응. 감각의 인식에 대한 적응. 냄새. 시간이 지나가면서 감각의 인식에 대한 적응. 이건 아까 위에 나왔던 일부분밖에는 되지 않죠. 그 위에 나왔던 뭡니까? 그게 olfactory adaptation or exhaustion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후각의 적응 또는 피로로 알려진 신체적 과정이다. 이 말 있죠. 이거하고 맥이 통하는데, 자, 답이 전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는 감각이란 말은 포괄적이라는 것도 문제가 생기는 거고, 냄새라는 후각이라는 거는 감각, 여러 감각 중에서 하나잖아요. 거기서 또 범위적인 면에서도 이거는 A 일 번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자, 이 번에 보면 transitions through space as well as change of state입니다. 상태의 변화 맞죠? 아까 위에 있는 원재료에서 음식으로 바뀐다는 거. 상태의 변화뿐만 아니라 공간을 통한 전환이 있죠. 냄새가 나지 않는 공간에서 냄새가 나는 범위 안으로 들어갔을 때 훨씬 더 강렬하게 냄새를 인식한다는 말이 있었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맞죠? 냄새는 상태의 변화뿐만 아니라 공간을 통한 전환도 나타내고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변화에 대한 사회적으로 중요한 변화의 순간을 표시하는 데도 이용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번이 정확한 답인 거예요. 삼 번에 adjustment of setting to create the mood for an event입니다. 하나의 사건에 대한 어떤 분위기, 기분 또는 하나의 행사에 대한 분위기, 기분을 만들기 위해서 환경을 조정한다. 그런 말 본문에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사회에 의해서 각 개인에게 부여된 사회적 지위란 말도 언급이 없을 거예요. 오 번에는 그 보이지 않는 구조랍니다. 사회적 공간에 그리고 집단 기억에 본문에 언급 안 돼 있죠? 삼, 사, 오는 본급에 언급, 본문에 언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 틀린 거예요. 관련도 없고. 그러나 일 번 같은 경우는 감각이라는 건 우리 오감각하고 엄밀히 말하면 육감각이 있죠. 그런 감각은 포괄적입니다. 근데 여기서 냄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냄새에 대한 인식의 적응이라고 하면 좀 더 정답으로 갈 수가 있는데 감각의 인식에 대한 적응 너무 포괄적이라는 거예요. 광범위하고. 그래서 이것도 답이 안 된다. 가장 적절한 답은 이 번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본문에 이 번에 대한 설명이 다 있잖아요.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독해를 마치겠습니다. 뭔가 여러분의 입장에서도 깔끔하게 이해된다. 그런 건 아니죠. 그 이해가 될 것 같아 라는 느낌은 가질 수 있습니다. 열심히 복습을 해 보십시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참고 파이팅 하세요.